자, 그러면 이제부터 Enterobacteriaceae 중에서 장내 감염을 일으키는 어, 균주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내 감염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균주에는 Salmonella 속과 Shigella 속과 E. coli 균종이 있겠습니다. 그중에 우선 Salmonella 균 속부터 살펴보면 이 Salmonella 균 속에는 두 가지 균종이 포함됩니다. Salmonella enterica, Salmonella bongori 이런 두 가지 균종이 있는데, Salmonella 균속은 특징적으로 어, 균종으로 분류하기보다는 음, 혈청형으로 분류하는 것이 더 임상적으로 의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혈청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텐데요. 일단 Salmonella 균이 어, 이렇게 몸체가 있다, 있고 세포벽이 있다면, 그리고 꼬리가 달려 있다면 어, 이 그 세포벽에 있는 항원을 O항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꼬리에 있는 항원을 H항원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 중에서 세포벽의 항원인 O항원에 그 반응하는 혈청 그룹에 따라서 Salmonella 균속을 A그룹, B그룹, C그룹, D그룹, E그룹으로 나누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Salmonella A그룹에도 여러 가지 혈청형들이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이고 임상적으로 의미가 있는 것이 Salmonella, 아, 잠시만요. Salmonella 파, paratyphi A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눈치채신 게 있나요? 제가 균속을, 균종을 쓸 때와 혈청형을 쓸 때와 약간 표기법이 다른 걸 좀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균종을 쓸 때에는 어, 어, 균속의 이름을 이탤릭 대문자로 일단 써주고 균종의 이름을 소문자 이탤릭자로 써주는데, 어, 혈청형을 쓸 때는 균속의 이름을 이탤릭자 대문자로 써주는 것은 같지만 그 밑에 혈청형을 쓸 때에는 어, 대문자로 바른 정자로 쓰, 써줍니다. 이렇게 Salmonella paratyphi A 이런 식으로 써주는 거죠. 어, 그와 비슷하게 그룹 B에서 또 대표적인 것은 Salmonella paratyphi B가 있겠고 C에는 Salmonella paratyphi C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D에는 가장 중요한 균, 어, 혈청형인 Salmonella typhi 있겠습니다. 이 Salmonella typhi가 일으키는 것은 장티푸스 라는 병이 되겠고, 어, 어, 장에 염증을 일으키는 병, 그런 설사하고 그런, 어, 균 혈청형이 되겠습니다. 어, typhi에다가 앞에 para자가 붙었죠. Paratyphi 에이비씨는 그 para라는 것은 유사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그래서 그 이 에이비씨는 각각, 어, paratyphus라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장티푸스와 거의 유사한 그런 증상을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paratyphi 에이비씨와 typhi 이 네 가지 혈청형이 이 네 가지 혈청형이 법, 그 제이 급 법정 감염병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혈청형들은 꼭 알아두셔야 할 거고요. 어, 일반 병원에서는, 어, 보건소에서 나눠준 그 오항원에 대한 혈청형을 알 수 있는 시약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A, B, C, D인지 여부를 가릴 수 있는 그런 시약을 갖고 있고, 그 이외에 만약에 D가, 그룹 D가 동정이 되었다고 했을 때 이게 실제로 Salmonella typhi에 해당되는지 여부를 알기 위해서는 H 항원까지도 같이 검사가 되어줘야 되기 때문에 서울시 보건환경연구원에 추가 의뢰를 보내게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Salmonella 같은 경우 그 SS 선별 배지, 어, 에스에스라는 뜻은 Salmonella Shigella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 선별 배지에서, 어, 일단 Salmonella와 Shigella가 다른 반응을 나타내겠는데요. Salmonella는 에이치 투 에스 가스를 생성을 해서 black colony로 나타나게 됩니다. 아, 까만색 colony로 보이게 되겠고요. Shigella 같은 경우에는 그 이 균종의 특징상 화학적 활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모든 검사에서 거의 반응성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역시 에이치 투 에스 가스도 생성하지 않아서 투명한 colony로 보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SS 선별 배지는 Salmonella Shigella 그, 어, 배, 어, 를 선별해낼 수 있는 배지가 되겠습니다. 이 배지에서 E. coli 같은 것들은 핑크색으로 보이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Shigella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Shigella 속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어, 세 가지 혈청형을 알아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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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 균종을 알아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첫 번째는 S dysenteriae가 되겠고, 어, 여기서 dys란 뜻은 나쁘다, 뭐 아니면은 abnormal하다, 그러니까 어, 이상하다 그런 뜻이고, enteriae 이거는 장과 관련됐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질이라고 해서 어, 장이 나쁜 상태와 연관되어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질을 일으키는 어, 장과 다른 어, 그런 어, 균주 명칭이 붙었고, 그리고 Salmonella, 아니 Shigella flexneri, 그리고 Shigella sonnei, 아, 소문자로 써야죠. Sonnei가 있는데, 이 플렉스너라는 사람과 손이라는 사람의 이름을 땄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외우셔야 됩니다. 어, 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Salmonella dysenteriae 같은 경우는 후진국에서 많이 발병을 합니다. 이 flexneri도 후진국병입니다. 어, 그리고 이 dysenteriae 같은 경우에는 shiga toxin이라고 해서 어, 이 독을 생성을 해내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어, Salmonella son, 아, 이 그리고 아주 중증의 중증의 감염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Salmonella sonnei 같은 경우는 경증의 감염을 일으키고 선진국에서 많이 발병을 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어, E. coli에 대해서 어, 좀 알아보겠습니다. 어, 장외 감염을 일으키는 균주 중에 E. coli가 대표적인 것으로 포함이 됐었는데요. 어, 이 중에서 일부 혈청형들이 그 외부에 있는 것들이 장내로 들어왔을 때 어, 이 장출혈성 대장균이라는 어, 이 E. coli들이 어, 감염을 일으키게 되겠습니다. 어, E. coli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E, H, E, C 이거는 enterohemorrhagic E. coli이고 hemorrhage는 출혈을 뜻합니다. 그래서 장출혈성 대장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E, T, E, C는 enterotoxigenic E. coli이고 toxigenic은 독을 생성하는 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서 장독소 생성 대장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E, P, E, C는 enteropathogenic E. coli로 Pathogen은 병원균이란 뜻을 지니고 있어서 장병원성 대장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아이이씨는 어, Entero-invasive E. coli로 invasive는 침투하는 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서 장침투성 대장균이 되겠고, 그리고 이에이이씨가 있는데 Entero-aggregative E. coli로 aggregation은 응집하는 이란 뜻을 지니고 있어서 장응집성 대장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섯 종류가 있는데 이 중에서 어, 이에이치이씨는 다른 말로 스텍이라는 이라고 불리는데 이거는 shiga toxin producing E. coli가 되겠습니다. 어, shiga toxin을 생성하는 E. coli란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shiga toxin 어, 이 이에이치이씨가 즉 스텍이 이것도 제이 급 법정 감염병입니다. 어, 이것들은 중요한 게 shiga toxin을 생성해낸다는 특징이 있는데 어, 이 shiga toxin의 다른 말이 verotoxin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쓸 때에는 에스티엑스 원이라고 쓰던가 에스티엑스 투가 있고 아니면 어, 브이티 원, Verotoxin 투, 브이티 투, Verotoxin 투 이렇게 쓰게 되겠습니다. 어, 이 shiga toxin과 verotoxin을 생산하는 E. coli의 혈청형은 사실상 백오십 가지가 넘는 그런 혈청형이 존재를 하는데 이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 어, E. coli 오 일오칠 에이치 세븐 이라는 혈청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E. coli 오일오칠이라고 간단히 부르는데요. 어, 이 E. coli 오일오칠은 스맥 배지 배지로 어, 선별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락토즈, 보통 맥배지가 락토즈를 가지고 있어서 어, 이걸 발효시켜서 어, 핑크색으로 E. coli가 보이게 되는데요. 이거 대신에 어, 수크로, 어, sorbitol, 솔비톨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일오, E. coli 오일오칠은 솔비톨을 발효시키지 않아서 투명 집락으로 보이게 됩니다. E. coli 오일오칠은 이 스맥 배지를 이용하면 투, 투명 집락으로 보이기 때문에 선별을 해낼 수가 있지만, 그렇지만, 어, 이 나머지 백오십여 가지의 혈청형들은, 어, 오일오칠이 아니기 때문에 스맥 배지로 발견을 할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shiga toxin 검사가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이 shiga toxin 검사는 이 오일오칠을 제외한 나머지 E. coli 혈청형들을 가려내기 위해서, 어, 이 검사가 필요한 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장내 감염을 일으키는 Salmonella 속, 그리고 Shigella 속, 그리고 E. coli 오일오칠 혈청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